어, 나 진짜 지금 소름 돋으려고 그래. 어떻게 이렇게 되지? 어서오세요. 밥테일 채널에 저는 밥테일이고요. 이거는 계란이에요. 이거는 핫팩입니다. 근데 뭐 어쩌라고. 오늘은 말이죠, 이 열 개의 핫팩으로 계란을 한번 익혀볼게요. 여러분들 이 핫팩 아시죠? 철가루가 들어있어가지고 철가루가 산화되면서 발생하는 열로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핫팩인데요. 시간도 굉장히 오래가죠. 한 열여섯 시간 정도 간다고 써져 있는데 한번 이 핫팩 열 개를 까가지고 계란에 막 감싸서 열여섯 시간 뒤에 계란이 익어 있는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걸 먼저 뜯어야겠죠? 안 익으면은 그런 생각은 하지 말고 익겠다는 생각만 하겠습니다. 무조건 익을 거야. 무조건. 안 익을 수가 없지. 이게 몇 도까지나 올라가는데. 어, 벌써 조금씩 따뜻해지고 있어요. 이게 산소하고 최대한 노출시켜야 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지나고 그 다음에 계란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수 입장. 자, 이거는 확실히 날계란이고요. 날계란은 돌리고 딱 집었을 때 계속 돌아가는 거 아시죠? 익은 계란은 이렇게 딱 돌리다가 누르면 바로 멈추는데, 날계란은 안에 액체도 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도는 거죠. 이 계란을 핫팩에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는 계란 기대가 되네. 우와, 더 보온성을 높이기 위해 이 수건 안에 넣어줄게요. 자, 좋아 좋아. 자, 준비는 끝났어요. 이제 한 열여섯 시간은 너무 길고 한 열두 시간 정도 있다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자, 제가 다섯 시간 정도 전에 여기다가 계란을 넣어놨었는데요. 지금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볼게요. 어, 상당히 뜨겁습니다. 이게 핸드폰 온도계인데 생각보다 되게 꽤 정확한 걸 보여주더라고요. 안 쓰는 핸드폰인데 되게 온도 감지를 잘 하는 것 같아요. 어, 근데 굉장히 뜨겁습니다, 지금. 어, 뜨거워. 옆면이 굉장히 뜨겁네. 지금 핸드폰 온도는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. 이거 보니까 핸드폰에서 측정할 수 있는 온도의 한계가 사십 도밖에 안 되네요. 이럴 수가. 아무튼 사십 도는 확실히 넘고 지금 굉장히 뜨거워요. 다시 밀봉을 하겠습니다. 아, 뜨거워.
Good morning. Good morning.
네, 밥테일 채널입니다. 지금 일어난 지 삼십 분 정도밖에 안 돼서 상당히 비몽사몽한데요. 지금 여기 핫팩에 계란을 넣은 지 한 열네 시간이 넘은 것 같은데 아직도 굉장히 따뜻하네요. 자, 그럼 긴 말 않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굉장히 뜨거워요 아직도. 와우. 오, 더워. 너무 뜨거워. 아! 어, 계란이 너무 뜨거워요. 자, 계란을 핫팩에서 꺼내는데요. 어, 너무 뜨거워요 진짜로. 일단은 좀 찬물에 담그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핫팩으로 열네 시간 동안 감싸가지고 이렇게 계란을 익혀봤는데요. 아침엔 역시 계란이죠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뭐야? 왜, 왜 갑자기 맥반석 계란이 나왔지? 누가 자는 동안 바꿔놨나? 냄새도 살짝 맥반석 그 구운 냄새가 나는데? 여기 보면은 껍질 안에도 살짝 구운 듯한 그런 느낌이 나네요? 어, 뭐야? 어, 나 진짜 지금 소름 돋아요. 어떻게 이렇게 되지? 와, 이거 진짜 거짓말 진짜 아니고 이거 진짜 백 퍼센트 리얼입니다. 이거 핫팩으로 계란 익혔는데 맥반석 계란 됐어요. 냄새도 비슷해 진짜로. 우와, 진짜 어떻게 되지? 우와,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짜. 와, 미쳤다. 계란 갑자기 깔 때 소름 돋았어요 진짜로. 저는 진짜 이렇게 머리에 딱 쳤을 때 줄줄 흐를 줄 알았는데 아예 맥반석 계란이 돼 있네. 자, 여러분들 핫팩 열 개에 계란을 감싸가지고 열네 시간 동안 냅두면은 맥반석 계란이 됩니다. 여러분들도 꼭 해보세요. 안녕.